얘들아, 택배가 한 무더기 왔어. 이거 같이 뜯어보자. 출발. 제일 궁금했던 거 이거 내가 진짜 처음으로 사봤어. 뽕바지래. <laughs> 골반이 이렇게 싹 생긴다 하는데 한번 입어볼게요. 이거랑 같이 입어볼게. 하나, 둘, 셋, 야!
골반뽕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? 필요해.
나가.
야! 이거 수지가 댄스 연습할 때 입던 옷이잖아. 머리 풀면서 이렇게 하면서 야시처럼. 이 골반 내 거야.
사기바지 아니야, 사기바지.
거의 사기급인데. 이상한데.
에이블리에 여시 같은 거 많이 파네.
벗으면 일자, 입으면 몽그라미. <laughs>
요거는 크리스마스 선물용으로 샀어. 이쁘지?
내가 또 빨간색을 좋아하잖아. 하나, 둘, 셋, 야! 또 귀여워. 몽글몽글한 뭐요? 이거 내가 시킨 게 아닌데. 팍한 거 같은데. 오빠 이건 얼만데?
설마 또 내 카드는 아니겠지. 대구가 겨울엔 겁나 추워요. 아이언쌤이 당당하게 소재를 보고 골랐다는데 이거 내 스타일 아닌데 라고 했지만 벨트를 좀 매니까 이쁘네요. 돈 아깝다는 말이 쏙 들어가는 게 겁나 따뜻해요. 운동할 때 입으면 딱이겠어요. oh yeah oh yeah 마음에 든다.
아, 더워.
오늘은 뭘 제일 잘 산 것 같은지 댓글 남겨둬.